안녕하세요. 채널 웰컴투필리핀입니다. 점심을 먹으려고 워킹 스트리트 쪽으로 이동 중입니다. 지난번 영상에서도 말씀드렸지만 현재 말라바냐스 다리 공사로 도로가 통제된 상태라 원래 다니던 경로인 체크포인트 방향 쪽으로 가지 못하고 로빈슨 쇼핑몰 쪽으로 멀리 돌아서 가고 있습니다. 이쪽으로 가면 워킹 스트리트 뒷길로 이어지는 길입니다. 가는 길에 룸파라는 식당 앞에 잠시 정차해 보는데요. 이곳은 스테이크 전문 로컬 식당인데 저렴한 가격으로 스테이크를 즐길 수 있는 가성비 식당입니다만 사실 저는 한 번도 이용해 본 적 없어 어떤지는 잘 모르겠습니다. Open? Late mamaya. 이 식당이 영업을 하는지 궁금해하시는 시청자님이 계셨는데 마침 식당 직원으로 보이는 남성분이 뒤에서 저를 부르시길래 그 사람한테 물어보니 현재 영업 중이라고 합니다. 오토바이에서 내릴 필요도 없게 그분이 저의 수고를 덜어주셨네요. 아무튼 현재 영업 중임을 확인한 뒤 이동합니다. 그리고 앙헬레스에는 이렇게 절도 있습니다. 이번엔 와일드 오키드 호텔 앞에 잠시 정차해 봅니다. 이곳 역시 영업 여부를 궁금해하시는 시청자님이 계신데요. Yeah.
What, sir?
Oh, may I ask something? It's closed?
Closed. All,
All closed.
Yeah, all closed. But what do you want?
My friends is before regular, Yeah, regular customer here.
I stay here. Yeah.
So we very curious about this hotel.
It's closed Until now, yeah.
Closed. Okay, thank you. Good day. 와일드 오키드 호텔은 현재 영업을 하지 않고 있네요. 시설은 좀 오래되었지만 수영장이 참 이쁜 호텔인데 예상과 달리 영업을 하지 않습니다. 저것도 역시 직원으로 보이는 남자분이 마침 있어서 그 직원에게 바로 확인할 수 있어서 좋았습니다. 좌회전을 하려다가 워킹 거리 쪽으로 직진해 봅니다. 이 시간에는 바리케이트가 치워져 있어 오토바이 진입이 가능하네요. 상호가 새롭게 변경된 전설 술집은 현재 해피아워네요. 다음에는 저도 69페소를 내고 음료수라도 한 잔 마셔봐야겠습니다.
드디어 목적지인 김치 레스토랑 앞에 도착했습니다. 식당 앞에 오토바이를 주차하고 식당으로 들어갑니다. 김치 레스토랑은 총 3층 건물로 이렇게 생겼고요. 워킹 스트리트에서 아주 가까운 거리에 위치하고 있습니다. 식당 길 건너편에 오토바이를 주차하려고 잠시 밖에 나왔습니다. 시청자님 추천 메뉴인 청국장을 시켰는데 이제 나왔네요. 비주얼이 괜찮아 보였는데 맛도 역시 좋았습니다. 그리고 서비스로 이렇게 냉커피가 제공되네요. 식당 내부는 대략 이렇게 생겼습니다. 청국장은 250페소였고요. 전형적인 맛에서 크게 벗어나지 않은 괜찮은 맛이어서 추천해주신 시청자님께 이 자리를 빌어 감사드립니다. Thank you. 주차비 5페소를 준비해봅니다. 원래는 줘도 되고 안 줘도 되지만 웬만하면 주게 되더라고요. 이 앞에 핑크색 원피스에 아리따운 처자가 나오는 이 가게는 바로 전당포입니다. 예전에 한국도 그랬듯이 필리핀에서는 어딜 가나 전당포를 쉽게 볼 수 있습니다. Thank you. 아주 오래전에 관광객이었던 시절에 필리핀 전국을 여행 다닌 적이 있었는데 당시 사말 레이테 지역을 여행하던 중에 타클로반이라는 도시를 방문했던 적이 있습니다. 저녁 늦은 시각에 타클로반 다운타운 쪽 호텔에 여장을 풀고 타클로반의 밤거리를 구경하러 잠깐 나왔었는데 마닐라나 세부 그리고 다바오 등과는 너무 다르게 시내 번화가임에도 거리 전체가 너무 어두워서 살짝 놀랐었어요. 혹시 맥주 한잔 마실 만한 안전해 보이는 술집이 있을까 둘러보는데 저 멀리 밝은 불빛이 보이길래 그곳까지 열심히 가봤더니만 술집이나 레스토랑이 아니라 바로 약국과 전당포였습니다. 그 작은 도시의 어두운 밤거리 속에서 유난히 빛나는 간판들은 대부분이 약국과 전당포 간판이었다는 게 기억에 남네요. 약국은 대부분 머큐리라는 브랜드가 많았었고 전당포는 대부분 팔라완이라는 브랜드였던 걸로 기억합니다. 외국인 여행자의 시선에서 보았던 타클로반 다운타운 밤거리는 그렇게 아주 건전한 모습이었죠. 그날 저는 마땅한 술집을 결국 찾지 못하고 세븐일레븐에서 맥주 몇 병과 과자를 사서 쓸쓸히 호텔방으로 복귀했던 기억이 생생합니다.
여기에서 좌회전해서 가면 집까지 약 3, 4분이면 도달합니다만 다리 공사로 길이 통제된 상황이라 프렌드십 쪽으로 돌아가야 하고 그렇게 돌아서 갈 경우에는 약 15분 이상 걸리게 됩니다. 잠시 주유소에 들러 휘발유를 넣는데요. 어느 시청자님께서 휘발유 가격이 리터인지 갤런인지를 댓글로 문의해 오셨길래 그 부분도 확인해 보기로 합니다. Kuya, is the price gallon or liter?
53, 1 liter.
1 liter? 아, 53 1 liter.
53.
아, okay, thank you.
Later.
53페소라는 게 갤런이 아닌 리터 기준이었네요. 저는 자동차와 오토바이에 그리 여러 번 주유를 했었는데도 주유소 입구에 고시된 가격이 리터라는 사실은 오늘에야 정확하게 확인하게 됩니다. 제가 생각해봐도 제 자신이 이런 면에는 상당히 둔감했네요. 왜 막연하게 갤런이라 생각했었는지 모르겠습니다. 프렌드십 뒷길에 있는 자동차 정비소에 잠깐 들러봅니다. 이번에도 시청자님께서 댓글로 문의하셨던 부분을 알아보러 온 건데요. 오늘따라 시청자님들의 미션을 여러 건 수행하게 되네요. 카센터 사장님을 뵙고 나서 다시 출발 준비를 합니다. 지금 보니 코아호텔은 중국인들이 임대한 듯 보이는데요. 그런 추리가 가능한 건 바로 발코니 세탁물 때문입니다. 중국인들이 임대한 호텔의 공통적인 특징이 발코니 빨래 건조대에 늘 엄청난 양의 세탁물이 널려 있다는 점이죠. 얼마 전 클락의 모 호텔 앞을 지나면서 발코니 빨래 건조대에 널려있는 옷의 양을 보고 깜짝 놀랐습니다. 거짓말 조금 보태자면 호텔 객실마다 빨래방을 차렸나 싶을 정도였어요. 뭐 거의 대부분 온라인 게임업체 직원들이 기거하는 숙소겠지요. 호텔 입구에 달려있는 붉은 등에서 대륙의 향기가 느껴지네요. 아, 산타페 에어컨 수리 관련해서 카센터 사장님께 여쭤보았는데요. 사장님의 첫 마디가 제 예상과 딱 들어맞는 답변을 하시더라고요. 에어컨 어느 부분이 고장인지를 알아야 정확한 수리비 산정이 가능하다 하시더라고요. 솔직히 저도 그렇게 생각했었거든요. 그래서 대충의 최소 비용과 최대 비용을 여쭤봤는데 에어컨 가스만 보충하면 되는 최소 비용의 경우는 1000페소 정도고요. 컴프레셔 교체 같은 최대 비용의 경우는 23,000페소 정도 된다 합니다. 물론 정확한 건 직접 차 상태를 봐야 알 수 있다고 하시네요. 이 길에 이렇게 차가 없는 건 또 처음 봅니다.
한인마트에서 먹거리를 좀 산 뒤에 집으로 가는 길입니다. 신호등 없는 이런 사거리에서는 조심한다고 주저주저하는 게 오히려 안전에 도움이 되지 않는다는 걸 이제는 경험으로 체득하게 되는 것 같습니다. 그렇다고 위험하게 요리조리 막 빠져다니는 운전을 하겠다는 건 절대 아닙니다. 오늘의 일상은 여기까지입니다. 영상이 좋으셨다면 구독과 좋아요 부탁드리며 영상을 끝까지 보아주셔서 감사합니다.